윤석열 대통령이 중앙아시아 3개국 순방 마지막 일정으로 우즈베키스탄을 방문합니다. 윤 대통령은 우즈베키스탄을 형제국으로 언급하면서 미래지향적 협력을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. 박인배기자입니다.
윤석열 대통령이 우즈베키스탄 방문에 앞서 진행한 현지 매체 인터뷰에서 양국의 협력 강화 의지를 밝혔습니다. 윤 대통령은 우즈베키스탄과 보다 호혜적이고 미래지향적인 협력 관계를 발전시켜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에너지와 인프라, 핵심 광물, 첨단 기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을 더욱 확대해 나간다는 구상입니다. 윤 대통령은 우즈베키스탄을 형제국으로 언급했습니다. 특히 지난 1992년 수교 이후 경제 협력을 이어온 양국이 2019년 중앙아시아에서 유일하게 특별 전략적 동반자 관계로 격상된 점을 강조했습니다. 윤 대통령은 세계가 복합적인 위기에 직면하고 있지만, 오히려 양국의 경제 협력 관계를 더욱 심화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한다고 덧붙였습니다. 우리 정부의 K실크로드 협력 구상에 대해 윤 대통령은 지난 30여 년 동안의 협력을 토대로 급변하는 국제 질서에 부응하는 새 청사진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현지 동포들에 대해서는 양국에 대한 이해로 한 차원 높은 협력을 위한 주체가 될 것으로 기대한다며 관심과 지원을 확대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KFN 뉴스 박인배입니다.